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.
그럴듯한 것 같은데? 그럴듯한 것 같은데? 이게 세 번!
에바.
좋아, 성공했다. 만들어진 건가? 뭐가 들어가 있는 건 아니겠지? 이런 걸 내가 들고 다녀도 될까? 처음 치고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. 이게 음악의 힘이다. 만들어진 건가? 나도 꽤 익숙해졌구나.
그런 꼴은 못 보지.
사랑과 평화를 위해. 뭐가 들어가 있는 건 아니겠지? 세 번!
꿀! 이 없네.
이번엔 뭐가 나올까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내가 동물을 해치다니.
뭐 했길래 하트가 11한테 죽었냐?
자기 집을 두고 떠났구나.
설마 지금까지 아직도 성당에 있었던 거야?
나
어허.
자신 있게 가보자.
이래서 빨리빨리 가야 돼.
자신 있게 가보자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가자.
11이 물고 놔주질 않는다.
놀라서 그만. 동물을 해치다니.
저거 봐, 저거 봐. 씨, 무서워라.
전혀 평화롭지 않아.
여기서 죽었구만. 멀리까지 왔네.
까꿍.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?
아니, 하트가 왼쪽 동선이었는데 여기서 여기까지 쫓았다는 거 아니야. 완전 지독한 녀석이구만, 11.
이게 뭐지?
아니, 근데 요새 저것도 좋은 거 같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저 몰카충.
갑자기 공장이 작동되면 어쩌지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니, 기습했을 때 원툴이긴 한데 좀 딜이 많이 세긴 해.
뭐 하는 곳일까?
하트가 할 말은 아닌가?
제대로 다루려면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씨,
시간이 될까?
내꺼.
자, 어디 가보자고.
11 자꾸 나랑 동선이 겹치냐?
충분해. 음악의 힘이 느껴져. 까꿍. 에버 에어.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? 지금부터 즐겨주세요.
이겨버렸죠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.
뭐야, 씨, 11이 둘? 복사가 되네. 턱시도 그냥 입을까? 피읍 때문에 턱시도가 나을 것 같기도 해.
너무 본격적인가? 이게 음악의 힘이다. 너를 위해 노래할게. 이게 음악의 힘이다. 마실 수 있는 물인가?
위에 누구 있는데?
이런 곳에도 병원이 있구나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오, 강력하네.
이게 음악의 힘이다. 이게 음악의 힘이다.
잡고 싶어. 하지만 잡을 수 없어.
이번엔 뭐가 나올까? 노래 부를 만한 곳이 있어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<clears throat> 어? 아무도 안 먹음? 그럼 내가 먹음.
이게 음악의 힘이다. 준비. 충분해. 내가 동물을 해치다니.
아, 나타폰 너무 싫다.
버스킹하기 좋아 보이는데.
어딘가 <laughs> 숨어있어서 나를 노릴 것 같아, 이 녀석.
이게 음악의 힘이다. 어디 보자.
너무 무서워, 나타폰. 그냥.
전혀 평화롭지 않잖아. 준비. 1번.
이야, 운전 개고수. 거기 키아라 있는데?
버스킹하기 좋아 보이는데.
어허, 이 녀석. 깍세.
전혀 평화롭지 않잖아. 가자. 아니, 말만 나갈 줄 알았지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시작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나 죽나? 죽기 싫어 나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다행이다.
맞을까?
이걸 잡는다. 이거 누구지? 키아라구나.
이게 음악의 힘이다. 놀아보자고. 이게 음악의 힘이다. 가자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와, 씨. 진짜 개무서웠다 방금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한 번, 세 번.
근본 원딜러가 쓰러지지 않아. 띠리리리 띠리리리.
노래
어허, 이 녀석.
맞으면 아프겠다. 이게 음악의 힘이다.
<laughs>
난 어디 보자. 뭐가 들어가 있는 거.
11 세트가 더 좋음. 어허,
쉬는 게 좋겠어.
좋은 악상이 떠오르는구만.
살살 때려줄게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플지도 몰라. 좀 충분해.
아, 까비. 아니, 템루트 좋은데 그냥 제가 안 가는 거예요. 내 취향이 아니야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하필 여기가 금구네. <clears throat> 뭐야, 누구 왔는데?
나는 스스로의 힘으로 이겨낼 거야.
이거 나타폰 살아가지고 체크 잘하고 다녀야 돼. 안 그러면 녹는다, 한 번에. 저기 나타폰 있다.
좀 충분해. 좀 충분해.
다른 놈이 있었다.
가자. 까꿍. 역시 난 진짜야.
오우씨.
너를 위해 노래할게.
충분해. 너를 위해 노래할게.
어? 누군가 뭐를 까는 소리가 들렸는데?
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.
신나는 매그 억까 시간.
몇 초면 충분해.
너는 루프 타고 와. 오, 뭐야. 여기다 깔았구나.
이게 음악의 힘이다. 너를 위해 노래할게. 이게 음악의 힘이다.
아, 근데 이번 판도 너무 많이 살아가지고 억까당할 것 같은데? 매그는 트랩을 몇 개 만들어 놓은 거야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불길한 예감이 들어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아,
몇 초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두 번? 세 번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나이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야, 최후의 승자가 매그야?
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.
지리네.
몇 초면 충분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저거야. <clears throat>
아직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그래도 이 많은 사람들 중에서 2kill 주워 먹은 거면은 잘 주워 먹었지. 근데 저게 맞는 판단이야. 내가 바보같이 하지 않는 이상 매그는 하트를 절대 못 이겨서.
너무 본격적인가?
구건디 빌드업이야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귀찮아. 너무 귀찮아 그거.
몇 초면 충분해. 한 번, 두 번. 몇 초면 충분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니 이걸 맞딜을 하네 얘는.
다
OPS 쓰고 다니자고요? 그래야 되겠는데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평화롭지 않잖아. 한 번, 두 번, 세 번. 꽤 멋진 집들 뿐이네.
역시 이 따니띠 주사위의 몸씨.
이게 음악의 힘이다.
눈썰미가 좋아요. 이게 고로시야. 칭찬해줬는데.
이게 음악의 힘이다.
아니 근데 요새 왜 멧돼지가 계속 2렙이야? 원래 좀 이터니티 레벨 왔으면은 오래 멧돼지가 나와야 되는데.
뭐 하는 곳일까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과 평화를 위해 노래 부를 만한 곳이 있어.
아,
음악의 힘이 느껴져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유.
달려나갈 거야.
즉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나 거기에 옷이 찢어졌네. 사랑과 평화를 담아.
아니, 나한테 이래요, 님들.
좀 이게 음악의 힘이다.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불길한 예감이 들어.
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.
한 번, 세 번.
마나 복사? 아니, OPS라서 딜이 안 나온다.
놀라선 몰라.
공속은 빠른데. 루크 못 끼고 있었지?
도둑처럼 하네.
아씨, 도움이 안 돼.
몇 초면 충분해. 놀라서 그만.
이거 그냥 숲 가서 뛰어들어서 먹자. 시간을 좀 많이 버리긴 하는데 어쩔 수 없어.
오래 머물면 안 되나 봐. 한 번, 한 발만 나갈 줄 알았.
이렇게 하지 않으면 죽을 것 같아.
다들 자기 집을 음악 시간이 제일 즐거웠어. 누가 들어가 있는 건 아니겠지?
여기에 있다.
이게 음악의 힘이다. 놀라서 그만.
어? 아니, 별로 안 탄 것 같은데? 체육관에 하나 정도는 있지 않을까? 그렇지.
내 무대는
역시 하트는 기공추가 높아야 돼.
갑자기 누가 날 쏘는 건 아니겠지? 동물을 해치다니. 두 번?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? 이게 음악의 힘이다.
이걸 벌써 다 먹었다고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어디 보자.
신나는 제키 억까 시간?
충분해. 두 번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쩔 수 없었어.
어라?
놀라서 그만. 이게 음악의 힘이다.
이 녀석아, 나 근본 원딜러야.
가보자고. 몇 초면 충분해. 마실 수 있는 물인가? 이게 음악의 힘이다. 음악의 힘이 느껴져. 세 번. 이게 음악의 힘이다.
좀 언제
한번 느껴볼까? 지금부터 즐겨주세요.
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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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이게 힘이다.
말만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오,
몇 초면 충분해.
재밌는 거 준비하셨네 아주머니.
몇 초면 충분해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자, 달려보자고. 몇 초면 충분해. 너를 위해 노래할게.
니나와 클로에의 성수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마침 목이 말랐는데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오우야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놀라서 그만.
방금 클로에 여기 있었는데? 광분 너프돼서 쓰레기 됐어요.
몇 초면 충분해. 뭐가 들어가 있는 건 아니겠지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니 뭐야, 싸우고 있었어?
가자. 전혀 평화롭지 않잖아. 이게 음악의 힘이다.
<laughs> 아니 클로에들 무슨 단체로 트랩 작을 해? 또 싸운다, 또 싸운다.
뭐 하는 곳일까? 어? 가자.
잠깐만.
충분히 한 발만 남았지 알지?
조진 거 같은데?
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처럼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.
음악의 힘이 느껴져. 음악의 힘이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나이스.
하지만 난 노래해.
아니 덫이 몇 개야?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2명 남았습니다.
어디 보자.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. 조금 비겁한가?
곧 보안 콘솔 주변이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실례하겠습니다.
이기겠지 근데? 덫이 이렇게 많은데?
조금 비겁한가? 이게 음악의 힘이다. 이건 세 번. 사랑과 평화를 담아.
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.
오래 머물면 안 되는 거야. 이게 음악의 힘이다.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. 음악의 힘이 느껴져. 까꿍. 한 발만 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뭐야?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예, 사랑과 평화를 위해서는
아, 진짜 너무 힘들다 지금 메타. 센 애들이 너무 많아서. 수고하셨습니다. 빠이빠이.
Love and peace.